스물다섯 번째 에피소드 오디오 세 번째. 음표 그림 선택해. 음표 그림 선택해. 정식 명칭은
Music and Sound Browser.
즉 음악과 사운드 효과를 이곳에서 가져올 수 있어. 돈 내야 돼요? No!
All free.
다 공짜야! 듣고 싶은 음악 고르고, 듣고 싶은 음악 고르고, 스페이스 누르면 재생! 스페이스 누르면 재생! 음악 선택했으면, 음악 선택했으면 드래그로 추가, 드래그로 추가. 이번에는 오디오 effect 적용. 클립 선택 노란색, 클립 선택 노란색, toolbar에서 effect 선택, 오디오 항목에서 효과를 고르고 스페이스로 미리 듣기, 더블 클릭 적용, 더블 클릭 적용.